마가복음 육 장 칠 절부터 십삼 절에서 그리스도는 여행하는데 지팡이 외에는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고 분부하시며 먹을 것이나 자루도 가지지 말고 전대에 돈도 넣어 가지지 말며 신은 신고 있는 것을 그대로 신고 속옷은 두 벌씩 껴입지 말라고 이르셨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구 절부터 십 절에는 전대에 금이나 은이나 동이나 가지지 말고 여행을 위하여 주머니나 두 벌 옷이나 신이나 지팡이도 가지지 말라. 일꾼이 저 먹을 것 받는 것이 마땅하다고 했습니다. 사명자의 완전한 청빈의 모습, 완전한 무일물, 무소유. 이것은 바로 나사렛 예수 자신의 청빈 모습입니다. 예수님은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둥지가 있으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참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일생을 그대로 재현하는 작은 예수, 또 하나의 예수여야 합니다. 나사렛 예수의 청빈, 순결은 가난한 복음을 전하는 사명자에게 더 이상 없는 적절한 모습입니다. 청빈, 순결, 겸손의 복음을 전하는 사명자의 청빈한 겸손의 모습입니다. 오늘 교회에서의 목사 안수식의 화려한 식전, 돈 낭비는 반성할 점이 너무나 많습니다. 나사렛 예수를 방불하게 하는 청빈한 이 시대의 사명자의 모습이 그립습니다. 몸에 두른 단벌 옷이 족하지 않은가. 짚고 나선 지팡이가 넉넉하여라. 이제 내게 아무 염려 아주 없으니 이 한날을 목장에서 양을 치리라. 오 주님이시여, 세상이 이리 되었나이다. 좋은 양복을 입어야 등용이 되고 교제를 잘해야 교회 일을 잘 본다고들 합니다. 외화와 외교술이 어떻게 하나님 나라 사업을 하는데 첫째 조건이 될 수 있사오리까? 비, 낮아짐은 나의 궁전입니다. 고와 빈과 비를 좋아하게 되면 나는 제대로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용도 목사의 말입니다. 청빈은 성빈이요, 성빈은 신빈입니다. 무일물과 무소유의 사도. 이 얼마나 이상적입니까? 무는 곧 신의 대명사라고 동양의 구도자는 설명했습니다. 무일물 무소유 속에서 나와 너가 상봉할 때 거기 묻혀 주어지는 것은 신이요 천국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마태복음 오 장 삼 절.
프란치스코는 성 마띠아 축일 예배 중 마태복음 십 장 일 절부터 십오 절을 낭독하는 것을 듣고 그 말씀이 예수님께서 직접 그에게 내리신 분부라고 여겨 당장 그날부터 그대로 실행했습니다. 프란치스코는 우리가 하나님에게로 나아가는 길은 가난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프란치스코는 청빈을 가장 숭상하며 여성화시켜 청빈양, Lady Poverty라고 부르고 자기는 청빈양과 결혼하여 가난이 자기 아내라고 불렀습니다. 무일물 무소유의 청빈은 그리스도 사명자의 완전 무장 태세입니다. 천국 복음을 들고 나서는 자의 순수 상태입니다. 사명자가 이처럼 무일물 무소유로 완전 청빙할 때 사람들이 그에게서 기다리고 기대할 것은 돈, 지식, 재주놀이가 아닌 단순한 청빈의 복음뿐입니다. 줄 것도 복음뿐이고 받을 것도 복음뿐입니다. 이 세상에서 최강자는 미국 백악관 속에서 백만 군대를 거느리고 있는 자가 아니요 완전한 전무, 무일물의 사람입니다. 사도행전 삼 장 육 절에 성전 미문 앞에서 구걸하던 앉은뱅이를 사도 베드로와 요한이 만나 베드로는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너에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으라고 했습니다. 그날 베드로와 요한의 호주머니에 돈이 있었다면 돈 몇 푼 꺼내주고 말았지 예수의 이름을 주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불쌍한 앉은뱅이는 돈 몇 푼 받고 또 계속 거기 앉아 구걸했을 것입니다. 그날 베드로와 요한이 무일물, 무소유에 털털 알거지였던 일이 전도자 그들 자신의 사명을 위해서도 그 불쌍한 앉은뱅이를 위해서도 얼마나 다행스러운 일이었던가요. 베드로가 여짜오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쫓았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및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미나 아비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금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모친과 자식과 전토를 백배나 받되. 마가복음 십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일 절. 예수 그리스도는 학벌 좋고 학식이 풍부한 사명자를 찾지도 않고 수완 좋은 사명자를 찾지도 않습니다. 청빈한 사명자, 단순한 사명자, 절대 신뢰의 사명자를 찾으십니다. 그리고 자기 사명이 지중하여 길에서 누구와 안부를 묻지도 않는 일심정력의 사명자를 찾으십니다. 그리스도는 청빈, 단순, 절대 신뢰하는 일꾼만 들어 쓰십니다. 돈이 있으면 돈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려 하기 때문에 순수한 하나님의 일이 못 됩니다. 돈 없어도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합니다. 학위와 지식이 있으면 학위와 지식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려 하기 때문에 지식 냄새만 내다 맙니다.
그리스도인의 성스러운 집회에서는 되도록 돈 요구, 돈 선전은 삼가는 것이 옳다고 봅니다. 집회 때에는 되도록 돈을 강요하지 말 것이요, 집회 장내로 돈주머니가 떠돌아다니지 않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프란치스코는 자기 수도원 창문 안에 돈주머니를 던져넣은 사람이 있었는데 제자를 시켜 손도 대지 않고 입으로 물어 솥동 위에 갖다 버리게 했다 합니다. 미국의 소문난 어느 목사는 교회도 하나의 기업이요 목사도 먹어야 산다고 주장하면서 무슨 방법을 쓰든지 교인들이 많이 몰려나오게 하고 연보를 많이 짜내야 한다고 주장한다고 하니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이 절대로 아닙니다. 니시다 텐코라는 일본 목회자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돈이 없으면 전도할 수 없다든가 혹은 종교의 선전에는 기본 자금이 필요하다 등의 소리를 우리는 어디에서나 심지어 종교계에서도 듣습니다. 그러나 나는 진정한 종교운동을 하려면 오히려 돈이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돈의 힘으로 이루어진 것에서는 벌써 그 속에서 야릇한 돈 냄새가 풍겨나옵니다. 돈의 힘이 미칠 수 없는 것, 사람의 힘, 지위, 권력도 소용없는 절대절명의 경지를 맨주먹 알몸으로 성취해내는 것이 진정한 종교입니다. 어리석고 건방진 소리 같기는 하지만 유럽 백인들의 교회에서는 어디에서도 나는 내가 마음에 그린 나사렛 예수의 청빈한 모습을 발견할 수가 없었습니다. 마찬가지로 한국 교회의 상황 속에서도 나는 예수의 정신을 전혀 느낄 수 없었습니다. 기독교 아닌 이상한 조잡스러운 무엇이 이루어져 가고 있다는 감이 듭니다. 돈소리, 돈 타령이 기독교 운동 속에서는 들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가난 속에 계십니다. 청빈은 신빈입니다. 나사렛 예수의 얼은 서양에도 동양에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남아있는 구석이 없습니다. 내가 찾는 것은 신교도 구교도 아닌, 동양적 기독교도 서양적 기독교도 아닌, 백인들의 종교도 황인들의 종교도 아닌 새로운 예수, 새롭게 참되게 발견되어야만 하는 나사렛 예수입니다. 나사렛 예수는 열두 사도를 파송하시면서 오늘날 백인들 세계에 들어가 자멸해버린 그런 기독교를 세우려 하시진 않았습니다. 한국에 들어온 기독교 같은 난잡한 정체불명의 기독교를 세우려 하시지도 않았습니다. 여러분이 복음서를 다시 펴들고 읽어본다면 나의 이런 주장을 긍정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기독교 운동은 예수를 너무 흥정거리로 삼고 있습니다. 완전한 무일물, 무소유의 성빈, 신빈의 사도 모습, 단벌 옷에 새끼띠를 띠고 맨발의 성스러운 사명자, 신빈의 나사렛 예수의 교회가 세워지기를 기대하셨을 것이 틀림없습니다. 청빈, 단순, 온유, 겸손, 평화, 애통, 순결, 자비, 희생, 사랑, 무저항, 인욕, 진실, 지성의 예수 그리스도.
그를 묵상할 때 떠오르는 그의 모습. 예수께서는 그의 제자, 그의 교회에 대해서도 그 자신과 꼭 같은 신빈의 모습의 일꾼, 신빈의 교회를 고대하십니다. 하나님의 일, 기독교 운동을 하려 할 때 하나님의 뜻은 묻지 않고 먼저 앉아 인간적 계산으로 수판을 꼽아보지 맙시다. 신념의 운동, 믿음으로 말하려고 해야 합니다. 개혁자 얀후스는 어느 날 길에 나가 두 가지 그림이 가지런히 붙어있는 것을 구경했습니다. 하나는 나사렛 예수가 나귀 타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고 있는 청빈 소박한 모습이었고, 그 곁에는 예수의 종이어야 할 로마 교황이 머리에 삼층관을 쓰고 사람들이 어깨에 맨 호화로운 가마를 타고 가는 그림이었습니다. 교황의 모습은 전혀 나사렛 예수의 종답지 않았습니다. 예수는 결코 중세의 교황 같은 분도 아니요, 사제나 신부나 목사 같은 분도 아닙니다. 예수는 서민입니다. 평신도입니다. 가난한 목수였습니다. 그는 차라리 분도 라브르 같은 분, 거지 성자 이세종, 이연필에 가까운 분이었습니다. 수백억짜리 성전을 헐어야 합니다. 거기에 인간의 이름을 달지 마십시오. 예수님은 호화로운 성전 안에서는 계실 곳을 찾지 못합니다. 마태복음 십 장에 있는 말씀처럼 해야 합니다. 신성을 살려야 합니다. 가운도 벗고 구두도 벗고 엄청난 월급 봉투를 따라다니지도 말고 양복도 넥타이도 풀어야 합니다. 나사렛 예수를 쳐다보십시오. 유럽 교회, 미국의 교회, 그런 교회들을 본받지 말고 나사렛 예수를 보고 우리를 비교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끝까지 가난하셨습니다. 죽어서도 남의 수의를 입고 남의 무덤에 누웠습니다. 가난 속에 하나님이 임재하십니다. 예수님은 순결의 길을 가셨습니다. 순결 속에 하나님이 임재하십니다. 예수님은 제자의 발을 씻고 아랫좌석, 하좌에 앉으셨습니다. 자기를 비하하는 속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예수께서는 자기 희생의 제물이셨습니다. 예수께서는 좁은 길로 십자가를 지고 가셨습니다. 오늘의 기독교 지도자들, 형제들이여, 나사렛 예수의 길로 나아갑시다. 예수의 얼을 품고 삽시다. 일체의 존칭, 총회장, 목사, 박사, 회장, 명예직 이름 버려야 합니다. 단벌 옷에 맨발에 새끼띠를 띠고 나서야 합니다. 신빈, 그러니까 가난한 하나님의 모습으로 나서야 합니다. 열두 사도는 집집으로 탁발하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걸식 탁발 전도단이었습니다. 걸식 탁발 전도단이야말로 하나님의 군대였습니다. 지금 우리가 진심으로 배워야 할 모습입니다.